더 이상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법. 왜 나는 자꾸 만만하게 보일까? 나만 이런 기분 드는 걸까? 일. 모르면 모른다고 말하세요. 괜히 아는 척하면 더 가벼워 보일 수 있어요. 어, 이거 잘 몰라요. 알려주실 수 있나요? 이 한마디가 오히려 신뢰를 줍니다. 이. 무조건 착한 사람이 되지 마세요. 좋은 사람이라는 말만 듣고 끝나는 경우 많죠? 때로는 단호하게 선을 긋는 게 나를 지키는 길입니다. 삼. 사소한 일에 매달리지 마세요. 그래, 이 정도는 그냥 넘길 수도 있지. 여유가 있는 사람이 더 무게감 있어 보여요. 사. 물질로 허세 부리지 마세요. 비싼 차, 좋은 옷보다 중요한 건 내 행동에서 나오는 무게감입니다. 오. 화낼 때는 화를 내세요. 불쾌한 상황에서는 짧고 단호하게 그렇게 말씀하시면 불편하네요. 육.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세요. 이 사람, 생각이 뚜렷하네. 이런 인상을 주는 사람이 결국 존중받습니다. 작은 습관 하나가 내 이미지를 바꿉니다. 오늘부터 함께 노력해볼까요?